그 시절 우리 마음을 닫아두었던 병마개, 이제 그 병마개를 열고 따뜻한 추억의 파란 스웨터를 꺼내 입는 시간입니다. TheBlueSweater, 더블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정리하던 문방구 다락방 구석. 햇살이 희미하게 스며드는 그곳엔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먼지가 앉아 있었다. 박스 하나를 꺼냈다. 오래된 신문지로 쌓여진 낡은 카세트 테이프, 그리고 라벨에 적힌 글씨. 승우 오빠에게 천구백팔십오 년 봄 미정이. 손끝이 떨렸다. 심장이 뛴다는 게 이런 건가. 그 이름, 아득한 봄날의 기억을 깨우는 주문 같았다. 나는 조심스레 테이프를 플레이어에 넣었다. 버튼을 누르자 딸깍 소리와 함께 세월 속에 묻혔던 소리가 되살아났다. 바스락거리는 노이즈 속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오빠, 이걸 듣고 있다면 그땐 말하지 못한 이야기, 지금이라도 전하고 싶어요. 숨이 멎는 줄 알았다. 그 목소리, 그 억양, 사십 년이 지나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다. 그녀는 여전히 나를 오빠라 부르고 있었다. 내 기억 속 천구백팔십오 년. 그녀는 다방 디제이였고 나는 평범한 대학생이었다. 공부보다는 통기타와 시집에 빠져 살던 시절. 다방 창가 자리에 앉아 그녀의 목소리를 듣는 게 내 유일한 낙이었다. 매번 같은 노래를 신청하던 나를 보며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또 이 곡이에요? 오빠, 질리지도 않으세요? 그 웃음 속에 나는 빠져버렸고, 하지만 고백은 늘 머뭇거리다 미뤘다. 오빠랑 마지막으로 본 날 사실 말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냥 웃고 돌아섰죠. 겁이 났거든요. 그녀의 고백은 테이프 속에서 늦게 도착했다. 나는 그 순간 그녀가 떠난 이유가 나 때문이 아니라 말하지 못한 마음 때문이었음을 깨달았다. 그녀는 테이프를 통해 과거를 되짚었다. 우리가 함께 걷던 골목, 비 오는 날 뛰어가던 정류장, 커피 두 잔 사이에 흐르던 정적. 그 모든 순간이 사랑이었다고 말해주고 있었다. 언젠가 오빠가 이 테이프를 듣게 된다면 그땐 날 조금이라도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누군가 오롯이 사랑했다는 걸요. 나는 숨을 삼켰다. 이게 이렇게 가슴을 저미는 일인지 몰랐다. 그리고 테이프의 마지막 낯선 목소리가 나를 멈춰 세웠다. 아빠, 이건 엄마가 꼭 전해드리라고 하셨어요. 그땐 왜 말을 못했는지 지금은 많이 후회한다고요. 아, 빠. 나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기억났다. 언제였던가. 내 가게 앞. 한 아이가 조심스레 다가와 말했다. 혹시 이 테이프 틀 수 있어요? 그 아이는 반듯했고 눈웃음이 예뻤다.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 그 미소는 미정이와 꼭 닮아 있었다. 다락방을 다시 뒤졌다. 테이프 케이스 안쪽 겹겹이 접힌 쪽지 한 장. 승우 씨, 유나는 당신 아이예요. 말하지 못한 채 떠났지만 그 사랑만큼은 남기고 싶었어요. 무릎이 풀렸다. 나는 바닥에 주저앉은 채 한참을 울었다. 그녀는 사랑을 말하지 못한 대신 아이를 남겨두고 떠났던 것이다. 그 아이는 바로 그날 테이프를 들려달라고 말하던 유나였다. 그녀는 어느 날 다시 찾아왔다. 저기요, 혹시 그 테이프 기억하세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녀는 웃었다. 그 웃음에 담긴 모든 것을 이제는 알아볼 수 있었다. 우리는 함께 앉아 다시 그 테이프를 들었다. 말없이 조용히 그러나 따뜻하게. 딸이든 뭐든 이제는 널 놓치고 싶지 않다. 나는 진심을 담아 말했다. 그녀는 잠시 눈을 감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저도요, 아빠. 그 말 한마디에 사십 년 넘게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다. 나는 다시 그녀와 함께 걷기 시작했다. 그녀는 어른이 되었고 나는 뒤늦게 아버지가 되었다. 그날 이후 버리려던 카세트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물건이 되었다. 그녀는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사랑은 지금도 내 곁에 머물러 있다. 사랑은 말하지 않아도 남는다. 때로는 카세트 테이프 하나에 목소리 한 줄에 삶 전체가 담겨 있기도 하다.